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탈퇴 몇 초 못 써요. 근데 좀 아쉽다.
아니 저 물약 먹어가지고 아 엠.
<clears throat>
내 백골.
이거 바질토 먼저 깔아요. 바질토 먼저.
나 안 이을게.
네.
다리 올라갈 때 쓸게.
아, 그러셔도 됩니다.
바젤토.
탱커 머리에 징 하나만 찍을게요.
침묵인장.
네.
지옥 황폐.
저 그리고 최근에 좀 악탱 스타일 바꿈.
화신. 천재갈. 축전.
오감에는 어둠.
측방. 주잠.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이게 제가 좀 잘못 탱킹을 하고 있었더라고.
오감에는 어둠. 당신에게
이거 다음 거 혼에 털게요.
오감에는 어둠.
이거 혼에.
칼바.
술사 차단. 오감에는 어둠.
다음 어격.
제갈.
오감에는 어둠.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올가매는 거 차단 좀 잘 봐주세요.
고통의 광상.
지금 차단 하나도 없어요.
어격.
평렬.
악사 차단.
빔 30초예요.
그숨.
저승의 씨앗.
지옥 황폐.
당신에게 광상.
영혼의 돌. 측방.
아니 중국 애들이 악탱을 진짜 잘하더라고.
걔들 악탱이랑 전탱 진짜 너무 좋아해.
고통의 광상.
천포.
당신에게 씨앗.
해제. 쇠포. 철수. 돌풍.
감자의 블러드.
블러드.
이거 차단 지원만 좀 봐주세요.
분열.
악사 차단.
별 내가 받고. 그 동글 봐주시면 돼.
지옥 황폐. 폭샷. 블러드. 화신. 징명.
오감에는 어둠. 당신에게 심연의 울음소리.
당신에게 칼같이. 해광.
빔 좋고.
오감에는 어둠.
측방.
저승의 씨앗.
해제. 폭샷. 결의.
고통의 광상.
분열.
악사 차단.
네타바.
술사 차단.
엘분. 주잠회. 고고 폭샷.
당신에게 광상.
지옥 황폐.
심연의 울음소리.
제갈.
술사 차단. 저승의 씨앗.
고고고 해제.
고통의 광상.
엘분.
아, 맛있게 먹었다.
사냥할.
가자.
아 맞다. 나 그거 구더기 안 샀다.
저번에 이제 야니곰이 좀 많이 사줘가지고 지금 잘 먹고
분열.
악사 차단.
있어요.
구더기까지 먹기 시작하는.
별 차단 좀 봐주세요.
화신. 제갈.
폭발하는 고치.
폭샷. 침묵인장.
저 다음 인자.
소생. 고고고.
인장 다음에 빔.
네, 빔 얘기해드릴게. 빔 얘기해드릴게.
엘분.
네.
지옥
오감에는 어둠.
빔.
황폐.
차단.
해광. 폭샷.
나이스 굿.
분열.
악사 차단.
그 다음에 별 개인 차단이요.
제가 안 맞았네.
그냥 별 개인 차단.
오감에는 어둠.
제갈.
당신에게 고치.
폭샷.
어차피 동글은 탱커한테만 쏘거든요.
술사 차단.
그래서 여유 있을 때만 써주시면 될 듯.
네.
제갈.
전탱으로 오면 여기 딜 주작 공간인데.
주반 딸깍?
측방.
주반 딸깍. 근데 차단 너무 잘하는 파티 가면 싫어.
폭발하는 고치.
분열.
악사 차단.
내 딜 주작이.
전형적인 해도 지랄 그거 아닌가?
아니야, 이건 안 하는 게 좋은 거지.
아라시 폭탄 설치.
그렇긴 해. 아, 그리고 제일 그 짜증나는 거. 그러니까 나 주반으로 막으려고 하는데 이제 차단 들어갈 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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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너무 싫어.
지옥
주반도 날리고.
이거 별 차단 봐주셔야 돼.
전사감수성.
하늘 껍질.
폭발하는 고치. 심연의 울음소리.
제갈. 화신. 탈퇴. 폭샷. 주점 go go go.
악사 차단.
와, 근데 요즘 13단 이상 돌 진짜 없더라고요.
예, 그냥 사람들 다 빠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없어.
지옥 황폐.
나 진짜 좀 연습 좀 해보려고 해도 없더라고요. 좀 내 루트 테스트랑 이런 거랑 그다음에 좀 등탱 최대한 안 맞는 뭐 이런 거 좀 테스트 해보려고 했더니 없어.
아무래도 세계 마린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겠어요.
폭발하는 고치.
소생. Go go go.
이제 진짜 진짜들만 남은.
진짜.
아라시 폭탄 설치.
아, 그리고 저 이제 일요일 날 되니까 그 시간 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예.
이거 그 원딜들 알죠?
야, 원딜
네.
네, 자리.
제가 핑 찍을게요.
네.
아, 준영님이 핑 찍어주시고 저 이거 가운데서 거의 파킹할 거예요 이거.
지옥 황폐. 폭샷. 사냥. 협공. 제갈.
흑요석 광산.
바젤토.
어, 뭐야, 나 한 방인데?
대정.
대정 전부.
저 전부
전부 전부 전부.
우리 이쪽으로.
짐 끝나고 일어나세요. 오케이.
밖으로 뛰세요.
했어.
저도 이쪽으로.
와, 이거 잠깐만 악사
아, 이쪽도
당신에게 입니다.
하나로.
해제.
아, 이건 죄송해요.
아, 사소합니다.
돌풍. 하늘 증명. 폭샷.
그
대정 해지할게요.
1분. 폭샷. 제갈.
악사 차단.
그럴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저기서 저걸로 털었으면 안 됐었다.
해제. 지옥 황폐.
흑요석 광산.
화신. 밖으로 뛰세요.
이쪽으로 갈게요.
어디요?
이쪽.
핑, 핑, 핑.
무너지는
아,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돌풍.
아이고, 늦었다.
걸렸다.
폭샷.
아, 이거 좀 뺄게.
제갈.
악사 차단. 당신에게
다음 차단 빔 할게요.
해광.
흑요석 광산.
폭샷. 밖으로 뛰세요.
이쪽으로 갈게요.
1분.
이쪽으로.
오늘 뭔가 운이 안 좋네.
무너지는 달.
돌풍.
어둠의 도래.
분열.
악사 차단.
어 내려오면서 바닥 밟은 거 봐.
밖으로 뛰세요.
씨.
조드 있는 쪽, 조드 있는 쪽.
제갈. 지옥 황폐.
무너지는 방.
나이스.
1분. 측방. 폭샷. 껍질.
흑요석 광산.
사냥.
다음에 2층으로 갈 거예요, 2층.
에, 그 레이저 방향이랑 아주 좋아요.
폭샷. 밖으로 뛰세요.
악사 차단.
폭샷. 인페르노 하늘 칭령. 1분.
당신에게 무너지는 방.
해제. 돌풍.
좋아요.
지옥 황폐. 화신.
흑요석 광산.
Go go go. 측방.
준영이 놀랐겠지만 저 악마 형상에 다 들어간 상태였어 방금.
제갈.
악사 차단.
협공.
<laughs>
어, 악탱이 개쓰레기다.
밖으로 뛰세요. 폭샷. 칼바.
술사 차단.
1분.
무너지는 방.
돌풍.
무너지는 방. 흑요석 광산.
지옥 황폐.
아마 다음 또 안 볼 것 같긴 한데 보면 이쪽.
폭샷.
아 봐도 돼 봐도 돼.
측방.
믿음의
해제.
어둠의
딜 하면 돼.
야야.
끝났잖아요.
Yes.
잠깐만. 저기 뭐야. 흑마님 지금 디버프 걸려있는 상태예요?
균형님, 태동님하고 그 생양님 비보 걸려있다.
네, 바로 내려와서.
바로 내려와요. 여기 붙일 거예요.
네.
네, 처음에 어글 조심.
Go go go. 하늘 칭령.
힐러글 붙었다. 영준이 형 힐러글 붙었다 너.
침묵 긴장.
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완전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 피하세요.
협공. 축전. 탈퇴.
검은 칼날, 검은 우박,
껍질. 폭샷. 측방. 제갈.
바닥 피하세요. 검은 우박,
주장. 메타더.
약간짝 붙일게요.
검은 칼날, 암영 반격, 검은 우박,
전방 시전. 폐광.
어둠 깔았고.
폭샷.
바닥 피하세요.
어격.
검은 우박,
지옥 황폐.
암영 반격, 검은 칼날,
제갈. 폭샷.
바닥 피하세요. 검은 우박, 어둠의 유빙, 바닥 피하세요.
서약.
조금 위험해서.
검은 우박, 어둠의 유빙,
정신고리. 소생. 측방.
어, 뭐야?
방랑자 애들 나왔어.
전방 광재.
아, 죄송해요. 이거 유빙 때문에 못 봤다.
고대인도.
바닥 피하세요. 검은 우박,
공포인장.
바닥 피하세요.
협공.
이거 뭐예요? 얘 애들 왜 난 거예요?
검은 우박, 차단, 검은 칼날,
전방 시전.
이거 혹시
거북상.
저 몸에든가?
철수.
왜 난 거지?
바닥 피하세요.
아무튼 누군가의 몸에 들일 거야.
이거 저거 저거 저거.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래도 잡을 애들 거의 다 잡았거든요?
거북상 끝.
그리고 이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오케이.
사실 얘 때문에
비장술.
체인온 터질 그게 아니긴 해서.
위에 다리에는 다 잡았네.
마의 지배.
갈게요.
침묵 긴장.
네.
쪼코보이 안 왔음.
냥꾼, 냥꾼, 냥꾼.
아, 네.
왔다.
지옥 황폐. 제갈. Go go go.
어글만 자꾸 들어갔고.
협공. 칼날 차단. 방출 1분.
검은 칼날.
폭시광.
아니면 그거 터진 거 아니에요? 그 조드 그 범위?
검은 우박. 매제하세요.
아니, 그거는 전투 안 걸리면 안 들어가요.
아, 그래요?
네, 전투인 대상한테만 들어.
검은 칼날.
칼박.
이거 범위가 몇 미터지? 40m여가지고.
아니면 그걸 수도 있겠다. 가끔 황수정으로 그 애들 될 때 있거든요.
네, 황수정 그걸 수도 있어.
아, 나 안 그래도 아까 그 실타래에서 그냥 시야 타겟만 했는데 황수정 터져가지고 그 막냄 때 그 두 마리 있잖아요.
네.
그거 애드 나더라고.
평정.
검은 우박.
탱커가 그거 타겟 잡으면은
나 그래서 처음 알았어.
검은 칼날.
아니, 그 정도 거리도 나는 황수정이 치는 줄 처음 알아가지고.
그거 거리 상관없이 친다고 하던데.
평정. 달래기. Go go.
아, 깜빡시다.
이거 잠깐만요.
쇠포.
힐기 있는 게 좀 아깝긴 한데 여기서 써야 돼. 빔 있죠?
빔 2초.
칼박. 차단. 지옥
빔 한번 써주시고.
모이면 쓸게요. 저기 저 그냥 저기다 써요 원래?
제갈. 천순. 축전. 협공. 공포인장. 껍질.
일단 쓸게요.
폭샷. 분열.
차단.
차단.
암영 칼날.
칼박.
차단.
사냥.
매제하세요.
제갈. 혼회.
채영님 다음 어격이에요.
폭샷.
네.
어격.
어격. 메타더.
검은 칼날. 암영 반격.
1분. 폭샷. 칼박.
차단.
분열. 지옥 제갈.
악사 차단. 매제하세요.
주잠.
해제.
천포.
검은 칼날.
제갈.
블러드 있으니까 다리 구간 갈게요.
네.
채둥님 다음에는 여기서 그냥 쿨 털어주세요.
네.
우리 요거 잡고 그럼 일단 한번 상황만 볼게요.
Go go go.
갈게요.
예.
지옥 황폐.
불러 돌릴게요.
제갈. 블러드.
네, 블러드.
검은 칼날.
화신 축전. 공. 하늘 정령. 폭샷.
오감에는 어둠. 오감에는 어둠. 암흑의 차단.
칼박.
검은 칼날.
껍질 1분 소생 서약
나 살려줘.
폭샷
뭐 전고토 만약에 그 뭐냐 원딜들한테 써야 될 일 있으면 써요 그냥.
네.
결의
암흑의 조심.
Go go go. 침묵 인장.
이거 붙인 거예요? 붙인 거야.
측방
시정.
어이구 저거 타이밍 너무 안
제가 전부.
저 레이저 맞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도트랑 그거랑 같이
암흑의 조심.
정면 거 맞은 거 같은데? 뭐 저건 어쩔 수 없지 뭐.
악사 차단.
터지기 너무 1초 전에 걸려가지고 또 뭐 하나 먹어야 돼.
당신에게 매주하세요.
너도 걸렸다.
나는 버틸 수 있어.
혼회
우리 그 중보 잡아야 돼요? 그죠? 중보 너무 늦게 잡혀.
암흑의 조심.
1분 지옥 황폐 측방
악사 차단.
주점 하늘 측면
차단.
칼바 제갈
술사 차단.
빔 10초.
화신 go go 협공 그숨 분열 폭샷 어격
악사 차단.
어격. 좋아요.
빔 5초.
암영 술사 차단.
제갈 감기
매주하세요.
비몬.
천수 측방 지옥 황폐
다음 혼회예요.
빔 이제 끝나요.
폭샷
빔 끝.
칼바
혼회. 다음 천폭.
제갈
아, 그 천폭?
그리고요. 축전 갈게요. 축전.
아, 축전. 아, 저 이거 좀 토템 헷갈려요.
아, 저도 헷갈려요, 저거.
교회 큰 집.
마나만 좀 빨리 채우고 갈게요.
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네, 바로 가셔도 됩니다. 교회 큰 집? 잠깐만 어디?
예.
거기구나, 거기구나. 아, 나
성당 성당 성당.
돼요?
예. 작은 집 더.
지옥 황폐 1분 인퍼 정령 측방 협공 Go go go.
공포를 부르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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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냥
당신에게
위로 올라오시는구나.
Go go go. 탈퇴 1분 폭샷 go go go.
공포를 부르는 격돌.
폭샷 측방
당신에게
영혼의 길 go go go. 1분
예, 쿨게 털지 마요.
공포를 부르는
지옥 황폐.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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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우, 야, 이건 내가 늦게 빠졌다. 주인님, 쏘리.
아, 괜찮습니다.
Go go go. 측방.
그 짝집 구간에서 쿨게 터져요.
예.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야. 자네가 보란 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이야.
Let's go.
하늘 칭령.
내 집에 부관이 나타났네. 암흑부패. 어서 해치우게.
껍질. 혹시 화신.
검은 페날.
소생. 지옥 황폐. 축전. 공. 측방. 결의.
검은 페날.
시정. Go go go.
검은 페날. 당신에게
사냥. Go go go.
야, 우리 부관 찍어 치는 거예요?
암흑 광역 데미지. 검은 페날.
평정.
검은 페날.
와, 잠깐만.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 거 제가 어둠 깔게요.
정령. 지옥 황폐.
검은 페날.
좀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전것도 까세요.
네.
치에토.
당신에게
화신. 거북상 끝. 측방. 평정.
어둠 깔았어.
광역 데미지.
서약. Go go go.
검은 페날.
혹샷. 그숨.
당신에게
Go go go.
탐하시고, 주인님 미리 이동하고.
그리고
가정도 지켰고 고맙네.
뭔가 퍼센트가 모자른데?
아니, 아니요, 맞아요. 앞에 맞아요.
어디시지?
네.
93.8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잠깐만, 왜 나 못 찾고 있지? 어디지?
가운데, 가운데, 어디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 네네.
아, 거기 잡는 거 맞죠? 아버지 안 잡으시는 줄.
술사 차단. 검은 페날.
우리 저번에 여기 잡았잖아요.
네네네. 인장 끝나면은 빔 쓸게요.
긴장. 주점.
저 이거 인장했어요. 아직 아니에요.
네.
혹샷. 측방.
이제 빔.
빔 준비.
아가내는 어둠.
빔.
빔.
제갈.
나이스, 좋아요. 다음 천폭.
천포.
아가내는 어둠.
천포.
좋아요.
아가내는 어둠. 술사 차단. 악사 차단. 검은 페날.
당신에게.
오감에는 어둠.
해제. 제갈.
태등님 어격.
지옥 어격.
네.
평정.
차단. 술사 차단. 검은 페날.
측방.
조금 더 잡았네? 우리가 뭐 더 잡았지?
조금 많이 먹었네.
그 거기서 더 잡았어요. 그 처음에 성당 앞에 정리할 때
검은 칼날.
그러네.
로머랑 왼쪽만 잡는 건 로머랑 왼쪽만 잡는 건데 로머의 왼쪽에 오른쪽까지 구석까지 잡아 가지고.
로머만 잡았으면 됐는데 옆에 한 마리 더 잡았나 보네. 네, 오케이. 네, 뒤로 가지고 갈게요.
네.
네.
사냥. 화신.
암흑의 보주.
협공. 폭샷. 지옥 황폐.
공포를 부르는 격돌.
암흑 정령.
광역 데미지.
서약.
생존기 올리셔야 돼.
소생. 치우토. 폭샷. 하늘 징명. 탱커한테 가세요.
저 어둠 19초.
그림자 되살리기.
고, 고, 고.
암흑의 보주.
재단. 천폭. 태관. 축전. 측방.
저 정고토 쓰시면 그 다음 거에 쓸게요.
황폐.
네. 아마 이거 말고 이거
공포를 부르는
폭샷.
다음 거에 정석도 할 것 같아요.
엘빈. 탈퇴. 칼바.
술사 차단. 암흑 광역 데미지.
피해는 많이 까지는데?
고대 인도. 껍질.
쫄 정리 빨리 안 됐어.
탱커한테 가세요.
구슬 조심.
요거 다음에 쫄 아니면 탱스킬 둘 중 하나 와요.
탱커한테 가세요. 엘빈. 측방.
공포를 부르는 격돌.
지옥 황폐. 폭샷.
이제 쫄 나올 거예요.
탱커한테 가세요.
당신에게 되살리기.
고, 고, 고.
구슬 암흑의 보주.
구슬.
요번에 아마 겹칠 것 같아요.
엘빈.
네, 겹치는 거 무조건.
저 이제 쫄 차단 좀.
서약. 고, 고, 고.
암흑 광역 데미지.
했어요.
병신고리. 거북상.
정보 안으로 다 들어왔고.
지옥 황폐. 거북상 끝.
공포를 부르는 격돌.
쫄은 어려워.
사냥.
딸피가 돼가지고.
탱커한테 가세요. 협공.
다음 거 제가 어둠 깔 거예요.
당신에게 되살리기.
측방.
빔 있고.
태관.
암흑의 보주.
어격.
어격 날려주셔야 돼. 오케이. 어격 좋아요. 광역템 와요.
공포를 부르는
탱커 스킬이랑 같이 올 것 같아.
고, 고, 고. 폭샷.
어, 뭐야? 아, 씨.
대정.
계정,
그죠?
가자, 가자, 가자.
전부.
암흑 광역 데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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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이거.
서약.
초코보이
뭐 먹어야
잠깐만.
살려.
되는데.
탱커한테 가세요.
나 오늘 실수 왜 이렇게 많니?
지옥 황폐.
암흑의 보주.
하늘 징명.
예, 일단은 전부 없고, 전부 팔고.
탱커한테 가세요. 고, 고, 고. 엘빈.
공포를 부르는 격돌.
탱커한테 가세요. 지옥 정령.
당신에게 되살리기.
공포인장. 혼회. 탈퇴.
암흑 광역 데미지.
화신. 어둠.
어둠 깔았어요.
고대인도.
와, 어둠 두 번이나 됐어.
태광.
암흑의 보주.
이번에 다음 거 보기 전에 녹일 수 있나? 만화가 가까워서.
해보겠음.
공포를 부르는 격돌.
지옥 황폐. 탱커한테 가세요.
가능 가능.
네.
11분 15초 그래도 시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용사여, 자네가 메렐다르를 부른다. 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
생석 깔게요.
네.
갈게요.
네.
새벽인도자호를 탈환하려 다시 또 병력을 보냈군.
생석이 왜 클릭이 안 되지?
아, 뒤로 돌렸어요, 시야.
아, 오케이.
고통스러운 분출.
껍질. 협공. 재갈.
다음에 흑마님한테 곧 들어올 거예요.
측방. 폭샷.
네.
당신에게 고통스러운 분출.
서약. 영혼의 불. 사냥.
지원군 인도.
Go go go. 폭샷.
요거 차단만 봐주세요.
침묵 긴장. 지옥 방패.
술사 차단.
재갈.
저 거리가 안 됐어.
하늘 혼회.
오감에는 어둠.
그거 끝나고 빔.
오감에는 어둠 인도.
아, 빔 나중에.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게임 끝나고 축전으로 이을게요.
오감에는 어둠. 고통스러운 분출.
저거 멀려? 잠깐만.
거북소생.
저분 차단하러 갔다.
광재. 어격. 거북상 끝.
오감에는 어둠.
재갈.
술사 차단.
축전. 그승.
악사 차단. 고통스러운 분출.
지옥 황폐. 결의. 폭샷.
지원군 인도. 고통스러운 분출.
재갈. 탈퇴.
아, 나 이거
그리 중요하지.
분열.
악사 차단.
1분.
저 괴물은 도대체
측방.
암연 반격.
아, 예.
바로 갈게요.
오케이.
잠깐만요. 저 빠른 편 좀.
작살.
전투 걸렸는데?
거미줄 배출.
괜찮아?
안 된다, 안 된다. 시간은 그렇게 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몰아치는 산성.
지옥
아라시
일단 한번 집중해보죠.
협공. 하늘 칭령.
부식성 불사.
서약. 광재. 사냥. 주장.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폭샷. Go go go.
거미줄 배출.
폭샷. 지옥 황폐. 폭샷.
아라시 폭탄. 부식성 분사.
폭탄 나왔고.
몰아치는 산성.
Go go go. 철수.
거미줄 배출.
세 개 다 갔나? 오케이.
단계 전환.
오케이.
마나가 조금 적긴 한데.
찬란한 빛.
어둠은 곧 죽음과도 같네. 점등원의 축복 자네를 지켜줄 거야.
이거 욕심 부리시면 안 될 듯?
네, 이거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구슬 하나 먹고 가야지. 구슬이 안 뜨냐?
오는 대로 블러드. 나는 사냥 조심. 사냥 조심, 점프 조심.
점프 조심.
소환진 소환.
근데 그 영상에 파도에 밀려나는 거 보니까 진짜 웃기던데.
어.
<laughs> 파도에 으아!
나 더블 점프 두 번 해서 했는데 밀려.
으아!
어떻게든 올라와 보시겠다고.
산성 분출.
그럼요.
블러드 인페르노 사신 지옥 황폐.
몰아치는 산성.
하늘 징명. 측방. Go go. 탈퇴. 폭샷.
나 그때 이후로 사냥 공포증 생겼잖아.
방벽돌기 가다.
껍질. 엘브 소환진.
거미줄 배출.
폭샷. 폭샷.
부식성 분사.
서약. 화신.
아, 저도 버그 있는 거는 진짜 시즌 내내 안 고쳐줘가지고 씨.
몰아치는 산성.
버그? 무슨 버그?
딜이 10, 아니, 딜이 21% 올라가야 되는데 15%만 올라가는 버그가 있어.
측방. 지옥 황폐.
어?
방벽돌기 가다.
소환진. 광재. 소생. 엘븐.
부식성 분사.
결의. 하늘 징명.
빨리 밀어야 되겠는데?
거미줄 배출.
거북상 폭샷. Go go go. 측방. 지옥 황폐.
방벽돌기 가다.
어.
치타강. 작살.
아, 아,
몰아치는 산성.
엘븐.
아이고.
Go go go.
지금 아, 전부가 없네.
거미줄 배출.
어. 1분 15초?
폭샷.
부식성 분사.
껍질.
나도 힐을 보태보겠음.
1분.
아니요, 딜하세요, 딜.
아니, 저 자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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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경.
방벽돌기 가다.
철수. 사냥. 폭샷.
거미줄 배출.
좋아.
몰아치는 산성.
폭샷. 석궁.
부식성 베이스.
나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폭샷. 하늘 징명.
거미줄 배출.
화신. 1분. 탈퇴. 측방. Go go go.
방벽돌기 가다.
철수. 고대인간.
뭐 하나 드시고, 뭐 하나 드시고.
폭샷.
오케이, 나이스.
몰아치는 산성.
0.4% 20초.
0.3%.
1분.
저 이거 그냥 전부터 믿고 그냥 같이 딜할게.
거미줄 배출.
지옥 황폐.
부식성 베이스.
껍질. 정신고리.
딜딜딜딜.
네.
3초.
측방.
아.
1초.
<laughs> 와,
아.
방벽돌기 가다.
잡았는데.
잠깐만. 진짜 이게 안 돼?
아이, 참.
와.
아.
집으로.
아유.